딱 두 번 해봤습니다. 두 번 다 망했어요. 이것만은 주의해주세요 하고 싶은 게, 네, 소개팅 할 때 또 제2의 눈과 눈 마주침을 할 순 없잖아요.
주의. 네. 아, <laughs> 너무 그 힙합 할 것 같은 그런 청바지보다는 이왕이면 기본 깔끔, 댄디, 실루엣 요 정도 가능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한번 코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쵸? 네. 네. 맞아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이들에게 운동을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이고 유튜브를 겸행하고 있는 27살 김윤선이라고 합니다.
저는 쇼호스트를 하고 있고요. 올해 29살 전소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MBTI가 ENTP입니다.
저 ESTP요. 저희 데스티니네요.
데스티니. 진짜 저희는 처음 볼 때마다 뭔가 굉장히 좀 잘 맞을 거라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좀 친자매 느낌처럼 한번 이야기 좀 드려볼게요.
너무 비슷하네요, 저희. 맞아요, 맞아요. 저는 많이는 아니고 딱 두 번 해봤습니다. 두 번 다 망했어요.
왜 망했어요?
확실히 이렇게 뭐 친구나 지인이랑 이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면 좀 같이 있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 친구의 뭐 반전 매력도 알게 되고 옷을 어떻게 입는지 알 수 있지만 맨 처음 만나서 첫인상에 첫 외모의 모든 게 달라지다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확실히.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바로 설레는 남성 소개팅 패션입니다. 와! 첫 번째 남자 패션편 어떤 걸까요?
셔츠입니다. 깔끔과 섹시함을 퐁당퐁당 할 수 있는 룩이라고 생각을 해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진짜 깔끔하게 기본을 딱 입고 첫 소개팅에 나오게 되면 반 정도는 합격이라고 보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진짜. 진짜. 맞아요. 패턴이 과하거나 막 뭐 이렇게 줄무늬 셔츠, 체크 셔츠,
아, 맞다, 맞다. 아, 띠! <laughs>
이런 약간 너드한 느낌보다는 좀 무늬가 없고 깔끔한, 약간 컬러도 깔끔한 게 약간 하얀색, 기본의 하양 아니면 약간의 그 포카리 느낌을 줄 수 있는.
네. 아, 하얀색. 약간 블루 계열의 하늘색 컬러.
네, 그쵸.
그런 컬러가 밝아 보이면서 화사해 보이면서 그리고 여성분들이 봤을 때 어머, 저 남자 되게 좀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주는 것 같거든요.
그쵸. 네, 호감을 한번 느낄 수 있는. 네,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는 우선 첫 번째, 깔끔한 셔츠를 입으셔라. 뭐 화이트랑 뭐 베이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라이트한 그 하늘색 같은 컬러들도 좋은데 솔직히 우리 이제 여름 되니까 바지 같은 거 조금 밝은 색깔 많이 입으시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러면 또 어떤 색이 좋을까요?
밝은 색 바지가 있어도 좀 밝은 걸로 톤앤톤해서 맞춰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tone and tone. 요것도 좋고 아니면 저는 네이비나 블랙 셔츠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은 블랙도 섹시해 보이고 이목구비가 좀 더 뚜렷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것 같거든요.
섹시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등치가 있으신 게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비나 블랙으로 조금 슬림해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코디해 나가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여름에 또 좋아하는 셔츠 소재가 또 있잖아요.
린넨 맞죠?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린넨.
근데 린넨을 입을 때 조금 이것만은 주의해주세요 하고 싶은 게, 네, 소개팅할 때 또 제2의 눈과 눈 마주침을 할 순 없잖아요.
주의. 네. 아. <laughs>
그렇죠? 이런 것만 조금 주의를 해주셔서 입으셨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설레는 포인트가 있죠, 저희.
아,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식사하시기 전에 약간 준비하듯이 살짝 이렇게 소매 걷어가지고 그 남성분들 아시죠?
그쵸.
살짝 그 힘줄 보여지는 거.
전완근!
진짜 그 부분 자체가 되게 심쿵 포인트거든요.
맞아요. 또 저희 셔츠 하면 이렇게 잠그는 거 말고 또 뭐가 있죠?
약간 풀잖아요.
그쵸.
정석 진짜 하나, 둘 이렇게 풀었는데 두 개.
네, 두 개. 하나 말고 두 개.
근데 여기에서 하나 더 푸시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두 개 풀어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럼 바로 탱고. 추천.
자, 그러면 챕터 2 남자 패션편. 그 다음에는 어떤 걸까요?
니트 혹은 가디건.
니트는 어떤 니트가 좋냐? 이것도 무늬는 없이 기본을 하셔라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본. 맞아요.
처음 만나는 자리잖아요.
맞아요. 또 아까 저희 셔츠 말했죠. 탱고 셔츠처럼 파여 있거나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니트 또한 컬러감이 기본이었으면 전 좋겠어요. 너무 막 이렇게 노랑, 나 주황 이렇게 얼굴이 가려지는 색감보다는
아, 네. 네. 개인적으로 베이지.
베이지 좋죠.
베이지 아니면 아이보리 아니면 가을철, 겨울철 같은 경우는 컬러감이 짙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약간 딥하게 가야죠. 블랙이나 네이비, 네, 요 정도도 괜찮고, 나는 그래도 색을 조금 입을 줄 안다 하면 버건디까지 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블랙, 네이비 괜찮다. 네. 오, 오. 버건디. 그리고 또 저는 이런 컬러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셔츠에 같이 또 레이어드를 너무 괜찮다.
너무 좋죠. Tone and tone? 너무 좋아요. 네이비 니트인데 약간 브이넥에 하늘색 셔츠를 조금 같이 매치해주면 좋지 않을까.
아.
설렐 것 같아요.
저는 가디건 안에 들어가 있는 이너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요. 근데 가디건도 우선 기본 컬러 추천드리는데 저는 의외로 가디건 컬러가 베이지보다는 그 그레이 컬러가 좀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그쵸.
안에는 그냥 화이트로 오버사이즈 티 입지 마시길, 기본 핏으로 입어주시길 말씀드려볼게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남자 패션편은 소개팅을 퇴근하고 오실 때 자켓 입으시는 분들 물론 계시겠지만 퇴근하고 오시는 거 아니면 정장 자켓 말고 조금 더 요즘 캐주얼한 자켓 있잖아요.
자켓입니다. 맞아요. 요즘 많이 나와요. 캐주얼한 자켓이. 뒤에 포인트가 있는 자켓도 있고 약간 스티치가 들어간 자켓도 있고, 그리고 약간 오버, 약간, 근데 너무 오버 말고 약간 오버핏 사이즈의 자켓이 청바지나 그냥 티셔츠에 입었을
오. 네. 오버. 아.
네.
꾸안꾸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은.
요즘에 날도 더워졌잖아요. 안에 라이트하게 티셔츠랑 같이 믹스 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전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네, 그리고 컬러도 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떤 컬러 추천드리면 좋을까요?
블랙을 추천드리고 여기서 그레이나 브라운 이쪽으로 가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또 봄철, 가을철에 많이 입는 게 가죽, 레더 재킷이잖아요. 소개팅에서는 조금 더 가벼운 요즘 캐주얼한 레더 재킷 있잖아요.
그쵸. 무광의 캐주얼한 자켓 모양으로 나온 것들이 요즘 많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일단 레더는 잠시 미뤄두고 네, 조금 더 가벼운 자켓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잠시 미뤄두고. 맞아요. 그리고 봄이라서 청청 패션, 요즘에 Y2K 패션이 유행이라고 해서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오, 그죠. 네. <laughs>
소개팅에서는 살짝 넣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맞아요. 체준이 나올 순 없으니까 저희 소개팅에.
맞아요. 이왕이면 기본 자켓으로 선택을 하시고 컬러감도 그냥 라이트한 컬러들도 괜찮지만 진짜 모르겠다 하시면 블랙 캐주얼 자켓에 안에 티 하나, 목 안 드러난 걸로 <laughs> 이렇게 입어주시면 베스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무지. 네. 네.
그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바지 보여드릴게요.
네.
바지는 무조건 나에게 맞는 정 사이즈로 입으셔라. 먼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 복숭아뼈 살짝 보이게 그 정도 핏이 제일 예뻐요.
네. 전 슬랙스를 조금 추천드려요. 매치하기도 가장 쉽고, 그리고 컬러도 브라운, 그레이, 블랙 딱 이런 기본이 많기 때문에 슬랙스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면바지 같은 것도 추천드리고 싶은데 밝은 컬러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딥한 컬러, 저는 뭐 블랙이나 아니면 뭐 네이비 같은 것도 면바지 예쁜 거 많더라고요.
좋죠. 맞아요.
저희가 위에 입는 상의는 tone on tone을 하시던 아니면 위에는 네이비 입고 아래는 그 베이지나 그런 느낌으로 맞춰서 톤 밸런스를 해치지 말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춰서 조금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뭔가 요즘에 또 오버핏 청바지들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쵸. 와이드한 거가 좀 유행이기 때문에.
오, 맞아요. 그런데 와이드한 것도 너무 그 힙합 할 것 같은 그런 청바지보다는 적절한 느낌의 대신 바디 라인이 너무 드러나지 않는.
네. 저는, 네. 혹시 스키니진? 다리 모양이 그대로 나오는 바지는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맞아요. 그리고 약간 포인트를 주고 싶으면 벨트에 포인트를 주시면 좋은데 벨트도 문양 같은 거 없는 그런 벨트가 깔끔하고 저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지를 한번 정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패션의 완성 다섯 번째, 바로 신발!
신발.
신발 같은 경우는 락포트의 슬립온 같은 로퍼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런 부분이 코디하기도 괜찮고 솔직히 그런 로퍼 같은 거는 올드해 보이지도 않으면서 또 편하거든요.
네.
cushioning 같은 거 있는 그런 드라이빙 슈즈 같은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저는 좀 캐주얼한 닥터 마틴 요런 구두를 조금 매치해주면 너무 좋지 않을까.
아,
그쵸?
괜찮다. 나이키 신발 중에서 흔히들 많이들 신으시는 그 고래 있죠.
아, 범고래 괜찮아요.
네.
딱, 네.
네, 그거 괜찮더라고.
약간 black and white여서 매치하기 참 쉽고, 그리고 에어포스가 참 코디하기가 쉬워요.
네. 맞아요.
어디에 신어도 하얗고 깔끔해서 네, 이렇게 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
네.
그래서 운동화를 신으실 거면 너무 운동하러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운동화보다는 스니커즈류로 추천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예를 들어 슬랙스의 운동화보다는 슬랙스의 로퍼 요 정도로 좀 정의드리고, 내가 룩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뭐 첼시 부츠나 닥터마틴 요런 브랜드의 제품들로 한번 코디를 해보시게 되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한번 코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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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로 가볼 건데 양말을 안 했네?
완성을 완벽하게 시켜놓고 완전 이걸 비틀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양말 너무 중요해요.
맞아요. 우리 바지 이렇게 다리 꼬잖아요. 그러면 좀 올라가잖아요. 거기에 양말이 그냥 쫙 이렇게 보이는, 대신 내 살이 안 보이게 <laughs> 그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내 살이 보여줄 거다 하면 내 살만 보이고 양말은 신발 안에 고이 넣어주시고, 그리고 우리 덧신 같은 거 많이 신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네.
근데 덧신도 신으실 거면 그냥 신발 안에만 넣어주시고 절대 신발을 벗으지 마시고 <laughs> 네, 신발 안 벗기.
네. 그날은 신발 벗지 않기. 약속. 저는 다리 꼬았을 때 저희가 아까 긴 양말을 신으시는 걸 추천드렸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큰 로고가 있다 하는 건 좀 지양해주세요.
컬러는 그럼 어떤 거 추천드리는 게 좋을까요?
저는 일단 하얀색이 가장 기본 컬러기도 하고, 네.
네, 하얀색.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가서 센스 있게 더 신고 싶다 하시면은 베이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베이지 니트에 약간 베이지 살짝 면바지에 베이지 양말 신으시면 tone and tone으로 너무 예뻐 보일 것 같거든요.
오. 아. 아, 하이 컬러랑 연결이 된다라고 한번 양말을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그럼 저희 결론 한번 말해볼까요? 결론.
심플한 민무늬, 그리고 확실한 길이, 아예 짧거나 아예 긴 길이.
짧거나. 그리고 저도 이렇게 시계를 이렇게 찼잖아요. 남성분들도 이렇게 스마트워치를 찬 게 저는 개인적으로 멋있더라고요.
일도 열심히 할 것 같고,
아니면 째깍째깍하는 그런 시계들 있잖아요. 그것도 그냥 기본.
너무 굵거나 너무 메탈이 주렁주렁 이런 느낌보다는 적당한 두께의 메탈 시계 정도가 좋을 것 같고, 남성분들이 그냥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반지 정도는 하나 끼셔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오. 하지만 저는 되게 깔끔하게 입었는데 하나 있다라 그러면 살짝
가벼움 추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죠. 너무 심한 피어싱, 코, 혀, 막 귀 주렁주렁 이런 피어싱은 빼고 가주시는 게 더 깔끔한 인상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연애하면서 서로의 취향을 이제 맞춰가면 모르겠지만 처음 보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20대 후반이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첫 만남. 네.
아무래도 좀 만나면 진지하게 만나보잖아요.
그쵸.
깔끔, 댄디, 실뢰 요 정도 가능한 그런 룩을 한번 소개를 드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은 소개팅 남성분들의 소개팅 성공을 위해서 <laughs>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되시지 않으실까요?
그죠? <laughs>
왜냐면 이런 걸 고민하시는 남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근데 뭐 누나나 여동생이 없으면 물어보기도 좀 쉽지 않잖아요. 이 영상을 통해서 꼭 잘 참고하셔서 소개팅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 오늘 영상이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뭐 해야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잊지 마시고요. 거기에 모두 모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